이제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다음 일정으로 이동합니다.
아니, 너 어떡해. 눈이 왜 이렇게 눈탱이 밤탱이가 됐어. 지금 눈탱이 밤탱이 이슈가 있어서. 카메라에서도 눈탱이 밤탱이가 너무 잘 보여.
자, 그럼 저희 오늘의 일정은 어떻게 되죠? 이 여자친구랑 여행을 하게 되면 일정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불만이야?
<laughs> 불만이라기보다 이제 다음 목적지를 향해 내가 운전을 또 해야 되니까. 그래서 다음 목적지 어디 찍냐고.
밥을 먹으러 가야겠지? 한식 먹고 싶어, 양식 먹고 싶어, 돈가스 먹고 싶어.
한식.
한식?
응.
안녕.
안녕. 치치, 너 진짜 애교 덩어리다. 아, <laughs> 애교쟁이.
뭐야? 아, 귀여워.
애교가 이렇게 많어? 어? 지금 비가 다 그치고 아주 하늘이 파래졌습니다.
초록초록하고 파래.
네, 뭐랬어. 나 날씨 요정 이랬잖아. 천둥번개가 쳤는데 이렇게 개냐고 하늘이. 운전해서 도착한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잘 보일라나. 헐! 헐!
괜찮아?
카메라 기스났어.
진짜 깨졌어? 깨졌어? 야, 어떡해.
<laughs> 아, 진짜 여기다가.
어디다 세워놨는데? 어떡해, 어떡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
응.
너 촬영해주다 내가 카메라를 잃었잖아.
카메라 잃은 건 아니고 카메라 케이스를 잃은 거지.
아, 진짜.
그러니까 야, 바람이 센데, 어?
아,
왜 여기다가 이렇게 걸쳐놓냐고.
마음 아파.
여자친구도 이렇게 열심히 사진을 찍어준다는 건.
어디 가는 거야, 근데 우리 지금?
카페.
아.
카페 잠깐 들려서 좀 축이고 다시 또 스팟 하나 더 가야 돼. <laughs>
분명히 이번 여행의 테마는 힐링이었잖아.
어쨌든 이슈가 잠깐 있었는데 <laughs> 제주도의 <laughs> 그 강한 바람을 생각 못하고 자동차 보닛 위에 그냥 이 카메라를 올려놔가지고, 응?
부주의?
당연히 그런 바람이 그냥 이렇게 휙 불어가지고 카메라 떨어뜨리지. 카메라 렌즈가 안 깨진 걸 너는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돼. 너의 부주의함으로.
나 지금 우울하거든.
이게 역시 운동했을 때, 운동하고 땀 흘렸을 때 기분 좋은 것처럼 지금 <laughs> 촬영하고 땀 흘리고 이 기분이 너무 상쾌하네 아주.
<laughs> 아니, 운동 해봤냐고. 누가 보면 평소에 운동하는. 오늘의 두 번째 일정 카페입니다.
아이 진짜. 나와.
<laughs> 얼른 와. 오세요. 왜? 왜? 왜, 왜, 왜?
나와.
왜?
여기 벌레 붙었어.
어디? 핸드폰 왜 떨어뜨렸어?
핸드폰에 벌레가 붙었어.
어디?
봐봐, 들어봐.
<laughs> 이 친구.
아니 찍고 있는데 왔어.
그래서 핸드폰 이렇게 버려둔 거야, 바닥에?
아니 그게 붙어서 안 떨어져. 아니 벌레.
<laughs> 그러니까 너 나한테 뭐라 하니까 벌 받는 거야. 어? 벌 받은 거야 이게. <laughs> 조심 조심 조심. 너 넘어진다. 안녕하세요. 뭐 마실 거야? 아, <laughs> 어디 갔어? 뭐 마실래?
나 이거 옥수수 크림.
하나 더 골라, 너 마실 거.
너 먹잖아.
그래? 보시면 창가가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여기서 나 하나 찍어줄래? 여기 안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지?
여기 이렇게 이거 살처럼 보이잖아.
왜? <laughs> 살이야.
이 정도는 나오게 해야지. 너 이렇게 찍었어.
아. <laughs>
아, 이렇게.
다시 찍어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다른 카페에 또 도착을 했습니다. 1차로 디저트를 샀는데 요거 사왔습니다. 요거. 맛만 볼까? 이거 하나 없는데 다시 포장 잘 싸가지고 이따 열었을 때 없는 척 해야겠다. 손댄 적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나온다 나온다. 기분 좋아. 기분 좋다. <laughs> 신났다. 저는 제주 돌하루방이네. 돌하루방.
모든 디저트 완료.
근데 이번엔 또 어디 찍은 거야? 3차 카페는 아니지?
아니 이제 숙소 갈 건데?
아, 숙소 가는 거야?
응.
두 번째 숙소 도착했습니다. 숙소에 도착을 하면 여자친구가 숙소를 촬영하는 동안 현관에 조용히 잠자코 기다려야 됩니다.
조용히 해줄래?
이제 남은 제주 일정을 보낼 숙소고요. 여기는 월정리 쪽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봐봐.
마음에 들어?
응.
<laughs> 이런 게 좋아. 이렇게 침대 옆에 딱 통창으로 돼 있어서 바다 보이고 이러면 일어날 때 기분이 좋잖아.
응. 응. 응.
도착해서 짐 풀고 흑돼지 먹으러 나왔습니다.
응.
<laughs> 자연스럽게 <laughs> 너 찍어달라는 식으로 돌담으로 걸어갔네.
이렇게 <laughs> 사진을 찍어봐.
이게 뭐야?
그럼 완전 자연스럽게 나와. 자연스럽게 걷는 것처럼.
그러네.
<laughs> 이거 엄청 많이 나왔어.
<laughs> 웃긴다. 나도 해볼래. 나도 할래. 아, 이거 맞아?
다리를 보폭을 좀 이렇게 걷는 게 이상해. <laughs>
<laughs> 가자, 가자. <laughs> 나만 이상해. 너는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 너 거 봐봐, 너 거. 아, 이거 할 땐 웃긴데 사진은
사진이 자연스럽게 나와. 걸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걸어가는 것처럼 나오잖아.
그니까. 그니까. 여기 있었는데. 야, 나 이거 간판 보고도 지나쳤네, 그냥. 목살이랑 오겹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에게 첫 힐링. 나에게도 힐링 여행의 순간이 왔다. 짠.
너무 좋다.
좋다. 이제 날도 좀 선선하고.
다. 좋다.
아, 하늘 너무 이쁘네. 제주도 진짜 언제 와도 좋아.
엄마 여기 거품이 있어. 미세 플라스틱이야?
<laughs> 숙소 가서 먹자.
먹자. 편안하게 먹자.
야, 먹을 거 엄청 많다, 우리.
잠깐 기다려줄래? 카메라 좀 세팅해줄래? 요미조미의 <laughs> 막간 디저트 타임.
이거 내 유튜브라고.
짜잔. 오늘 제주에서 돌하르방 마들렌. 이거 보면 이렇게 헉, 너무 귀엽죠?
<laughs> 이거 내 유튜브라고.
아, 저기요.
유미남의 <laughs> 유미남의 돌하르방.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무슨 맛인데? 그리고 테라조스에서 카스테라를 샀는데요.
뭐 샀다고?
카스테라.
카스테라?
응. 어? 뭐야? 하나 먹었어?
왜? 아니?
왜 하나가 안 들어있어?
뭐야?
장난치는 거 아니지?
장난?
너 먹었지?
<laughs> 안 먹었어. 내가 언제 먹어?
아니, 너 먹었지?
아, 내가 먹을 시간이 어딨어?
나 걸고? <laughs> 야!
<laughs> 아이씨.
진짜! <laughs> 뭐 이게 사기꾼아! 야, 너 이거 진짜
<laughs> 거기서 나 걸고가 나올 줄 몰랐다.
<laughs> 나 너무 황당했거든, 정말.
<laughs> 아, 진짜 실패다 이거.
어쨌든 이거 이렇게 카스테라인데 됐다. 끝!
오늘 제주도 둘째 날 힐링 제주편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인사만 해. 안녕.